예. 이름이 뭐라고 이게?
Bánh tráng cuốn thịt heo.
반짱. 아, 오케이. 이게 소스.
네.
이거를
Mắm, thịt cốt, mắm tỏi.
궁금한 게 있어. 모든 음식에 이거를 찍어 먹는 거야?
<laughs> 어울려요.
알았어, 알았어. 네, 찍어 먹어. 어, 어, 많이 찍었는데?
네.
어, 너무 많이 찍었는데? 조금만 찍어보자, 조금만.
소금만.
뭔가 할 말을 잃는 맛이야. <laughs> 깨끗하게 비웠네. 에이.
네. <laughs>
<laughs> 또 배부른가 봐. <laughs> 나 진짜 너무 잘 먹었어.
몰라요.